건강의 삼 요소에서 얘기해 드릴게요. 건강의 삼 요소. 일단 여러분들이 그 똥 잘 나와야 되고, 오줌 잘 나와야 되고, 땀이 잘 나와야 돼요. 이거 안 나오면은 돌아가시는 분들을 봐요. 이게 안 나와서 죽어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대장금의 그 중종 아시죠? 중종. 중종은 그 장 있죠? 똥이 안 나와서 죽었어요. 왕이라도 그 운동 안 하면 어쩔 수 없어요. 세종대왕은 왜 죽었게요? 그 당뇨병 걸려서 죽었잖아요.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그 운동을 안 해가지고, 그죠? 여러분들이 오래 살라 그러면 맛있게 먹는 게 좋긴 한데 들어가면 그걸 비워줘야 돼요. 그래서 똥하고 오줌하고 땀이 제대로 어, 잘 나와야 그게 건강한 거예요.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결국은 들어가면 들어간 만큼 그 운동하세요. 그렇습니다.